2% 오늘 또 무슨 일이고?
지금 또 신규 상장주 저희 매수 안 된 고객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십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는데 아직까지 이건 매수 포인트를 못 잡는 기가. 신규 종목 어떻게 매수하는지 알려주면 돼요.
예,
자, 신규 종목 매수하는 방법 오늘 완전히 저랑 같이 파헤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요령이 있어야 돼. 너무 빨라 이게. 가는 말에 타자. 삼성전자라는 종목이 만약에 상장이 되고 있다 그러면 이때 동시호가 가격을 딱 보고 내가 7,000원이다 그러면 한 8,000원이나 9,000원으로 써내는 거지, 금액을. 그냥 동시호가만 그렇다 뿐이지 시가는 이제 체결이 됐을 때는 그 금액이 바뀔 수가 있어. 그래서 신규 종목 매수할 때는 첫 번째 키포인트, 그리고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상한가에 매수 건다고 상한가에 걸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지. 눌림목 매수는 어떻게 하냐면 2% 오늘 또 무슨 일이고
대표님 지금 좀 에러 상황이 생겼습니다. 지금 또 신규 상장주 저희 매수 안 된 고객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형님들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는데 아직까지 이건 매수 포인트를 못 잡는 기가.
예, 지금 날라가는데 수익을 못 챙기신 분들이 막 하도 답답하다 말이 많습니다.
신규 종목 어떻게 매수하는지 알려주면 되는 거가.
예, 그것만 좀 집중적으로 이번에는 확실히 끝내야 됩니다.
자, 신규 종목 매수하는 방법 오늘 완전히 저랑 같이 파헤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신규 종목은요, 상장이 매달 뭐 많을 때는 뭐 10개도 되고 뭐 적을 때는 뭐 2개, 3개, 또 없는 달도 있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 상장이 되는 날에는 뭐 11월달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나왔죠. 예, 상장이. 그런데 이 신규 종목은 일반 종목하고 좀 다른 게 있어요. 당일날, 그러니까 상승할 수 있는 비율이 위로 플러스 300%, 밑으로 마이너스 40% 이렇게 빠질 수가 있어요. 완전히 그냥 코인이나 마찬가지지. 그래서 이 종목들은 이제 우리 투자자들이 매매를 하려면 약간의 요령이 있어야 돼. 너무 빨라 이게. 가는 말에 타자. 가는 말에 타서 먹고 놀자. 나는 요 방식을 좀 좋아하거든. 근데 눌림을 하게 되면 분할 매수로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근데 가는 말에 타는 거는 굉장히 빠르게 수익을 볼 수가 있어. 자, 우리가 9시에 장이 시작하면 보통 동시호가가 8시 40분부터 이제 시작이 되지. 그리고 8시 59분 59초까지. 동시호가가 뭐냐면 사자는 사람과 팔자는 사람이 가격을 갖다가 써내는 거야. 그게 시스템상에서 서로 부딪혀가지고 호가 자체가 정해지는 거지. 그래서 말 그대로 동시호가. 이때 40분부터 59분 59초까지는 금액이 실시간 호가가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화살표만 보이죠. 위로 가는 거는 빨간 화살표, 밑으로 가는 거는 또 반대로 파란 화살표, 이런 식으로 금액만 보이거든. 그러면 우리가 이 신규 종목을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내가 여태 했던 방법 중에서는 이거는 무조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시가로 매수하는 게 가장 메리트가 있더라. 가장 빠르더라. 그래서 시가가 뭐냐면 아침에 9시에 딱 시작하는 가격. 자, 이 가격은 절대 변할 수가 없는 거지. 오늘 딱 정해지면 이걸로 끝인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종목을 동시호가 때 보시면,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다 그러면 이게 아침에 8시 59분까지 동시호가가 딱 정해져 있어. 여기서 내가 59분 59초까지 보이는 가격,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게 뭐 7,000원이다. 그리고 이게 계속 변하지. 뭐 7,100원 됐다가 뭐 7,150원 됐다가 예를 들어서 또 다시 뭐 6,800원 됐다, 이래 변한단 말이지. 그러면 이 신규 종목은 이거 변할 때 이 가격대로 써내면 매수하기가 힘들어. 시가로 딸 수가 없어. 물론 될 수도 있겠지만 안 될 가능성이 거의 99%다. 그러면 동시호가 보이는 것보다 더 높이 매수 주문을 걸면 되는 거야. 언제? 9시 전에. 그러면 권장하는 시간대는 언제냐? 8시 59분. 그래서 내가 8시 59분에 삼성전자라는 종목이 만약에 상장이 되고 있다. 그러면 이때 동시호가 가격을 딱 보고 내가 7,000원이다. 그러면 한 8,000원이나 9,000원으로 써내는 거지, 금액을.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어떤 회원님들이 그럼 8,000원 매수되는 거 아니냐, 9,000원이 매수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아니라고. 그냥 동시호가만 그렇다 뿐이지 시가는 이제 체결이 됐을 때는 그 금액이 바뀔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보이는 가격에서 주문을 써내면 절대 매수하기가 힘들다. 만약 인기가 없으면 매수가 되겠지만 보통 신규 종목은 내가 써내는 금액에서 내가 보이는 금액에서 조금 더 높이 써내야 매수 주문이 가능하다. 대신에 내가 만약에 1,000만 원이 있다. 그러면 나는 7,000원에 예를 들어서 뭐 500주를 살 수가 있는데 8,000원에는 당연히 수량이 좀 줄어들겠지. 400주 뭐 이런 식으로 줄어들겠지. 그래서 신규 종목을 할 때는 항상 8시 59분에 동시호가보다는 훨씬 더 많이 한 5% 이상 써내면 무조건 매수가 된다. 근데 내가 저번에 이야기한 거는 이 신규 종목이 딱 떴을 때 오전에 8시 40분에 상한가가 보이니까 이 상한가 가격으로 써내면 무조건 매수가 된다. 그래 이야기를 했거든. 그런데 이렇게 매수를 하게 되면 일단 수량이 좀 줄어들어. 왜냐하면 동시호가는 8,000원인데 상한가 가격은 만약에 12,000원이야. 그러면 내가 1,000만 원이 있으면 이 가격에 수량을 걸기 때문에 당연히 수량은 좀 줄어들 수밖에 없지. 하지만 이 가격에 걸리는 건 아니거든. 실제 가격은 이게 아니거든. 그냥 내가 이 가격에 써낸다는 것 뿐이니까. 그래서 신규 종목 매수할 때는 첫 번째 키포인트, 8시 59분에 동시호가 본다. 두 번째, 동시호가보다 플러스 5%에서 10% 사이 가격을 써낸다. 그러니까 9시 전에 해야 돼. 9시 전에. 세 번째, 이것도 잘 모르겠다. 그러면 8시 59분에 그러니까 해당 종목 상한가 가격으로 매수 주문을 건다. 그리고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상한가에 매수 건다고 상한가에 걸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지. 그냥 상한가에 매수 주문만 거는 것 뿐이지.
실질적으로는 시초가의 매매가 되는 거잖아요. 상한가에 써도 그 예를 들면은 뭐 아까 삼성전자 예시로 들었지만은 뭐 상한가 9만 원인데 시초가가 7만 5천 원이었다. 그러면 9만 원 써도 7만 5천 원에 매수가 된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하시면은 좀 이해가 네, 되셨을 것 같습니다.
가는 말에 타는 방법. 근데 이거는 시초가 사가지고 올라가면 제다 팔아야 돼, 그냥. 이 신규 종목은 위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어디로 튈지 아무도 몰라. 귀신도 몰라. 그래서 두 번째로는 매도를 할 때는 시장가로 매도하면 돼. 오르는 말에 그냥 쫙 올라갔다가 말 그대로 시장가에 팍 내려보면 돼. 그 팔 때의 그 짜릿함, 그 손맛은 정말 이루어 말할 수가 없지. 해본 사람만 알 수 있지. 매도 유형에 보면 매수도 마찬가지만 매도도 시장가 매도가 있어. 그리고 현재가 매도가 있고 지정가 매도가 있는데, 빨리 팔고 싶다 그러면 시장가 매도 그냥 바로 팍 때려버리면 돼. 나는 이거를 추천해. 이거 매수 방법이 이제 하나가 더 있는데, 눌림목 매수. 눌림목 매수는 어떻게 하냐면 방금 설명한 거는 아침에 시가로 따고 들어가는 거고, 눌림목 매수는 한번 조금 보는 거지. 여기에 원칙은 있어. 뭐 이평선도 봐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봐야 되는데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 시가에서 마이너스 10% 됐을 때, 즉 빠졌을 때, 10% 정도 빠졌을 때 1차 매수를 하는 거지. 이해되지? 처음에는 들어가는 게 아니야. 그냥 시가에서 빠졌을 때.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시가에서 그냥 쭉 올랐다 올랐다 다시 떨어진다. 이거는 이때 들어가면 안 돼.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한 번 더 빠져버린다. 그러면 마이너스 15% 됐을 때 2차 매수. 이렇게 하게 되면 대부분이 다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어. 이까지 만약에 빠진다고 가정을 하면 신규 종목은 한번 빠졌다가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 만약에 빠지는 거는 그냥 계속 빠지는 거고, 10% 정도까지 빠졌다가 올라오는 녀석들도 대부분 다 올라와. 한 번 더 올라줬다가 다시 빠지거든. 그 올라갔을 때는 먹고 나오는 거지. 최근에 종목이 교보 15 스펙이 딱 그랬거든. 시가에서 2% 정도 올랐다가 10% 빠지면서 다시 올라갔거든. 우리 먹고 나왔지만. 그래서 요거 이제 눌림목 매수를 할 수 있어. 그래서 이거 원칙은 시가에서 마이너스 10% 정도 빠졌을 때 1차 매수. 그리고 다시 올라가면 먹고 나오면 되고, 만약에 여기서 한 번 더 빠진다. 그러면 마이너스 5% 정도 더 빠지면 2차 매수. 그래서 두 번 매수를 해놓으면 거의 99% 다 먹고 나올 수 있다. 그만큼 더 빠지는 거는 거의 없어. 빠지더라도 다시 올라왔다가 다시 빠지기 때문에 이렇게 눌림목 매수도 알아놓으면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거.
예, 대표님, 그럼 요때도 짧게 반등 나오는 경우에는 또 매도도 좀 빨라야겠네요.
만약에 1차 매수를 했는데 올라가는 경우에는 거의 시가까지 회복한다. 요거 하나 알고 계셔야 될 게, 내가 마이너스 10%에서 많이 담았어. 그러면 이 담은 거는 시가까지 가든지 아니면 시가에서 마이너스 한 1, 2%까지는 거의 대부분 다 올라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교보생명 15호는 시가에서 약간 올랐다가 다시 빠졌거든. 그리고 다시 한 여기까지 올라버렸거든. 그러니까 10%까지 떨어졌을 때 담궈도 돼. 이거는 진짜 원칙이야, 원칙. 여기서 시가까지 회복하면 그냥 묶고 나오면 되지. 근데 나는 좀 쫄아서 뭐 시가까지 회복 못해요. 나는 한 5%만 묶고 나오겠다. 그러면 그냥 5% 묶고 나오면 되는 거지. 근데 대부분이 다 먹어. 다시 올라가기 때문에. 그리고 올라갔다가 다시 빠지지. 근데 또 빠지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거는 좀 되게 드물다. 근데 만약에 빠지면 다시 마이너스 5% 됐을 때 똑같이 사놓으면 이거는 거의 손실 없이 나온다 보면 돼. 그때 본전에 나오면 되지.
그 바로 시가에서 빠지는 경우고 슈팅 줬다가 빠지는 경우는 이제 빼야 되는 거죠.
그렇지. 만약에 뭐 시가에서 5% 이상 떴는데 남들 다 수익 났는데 그거 이제 빠졌다고 눌림목이에요.
예.
이건 아니라는 거지.
예.
설거지 당하는 거지.
설거지 당하는 거. 예.
그냥 시가에서 한 2%까지만 올랐다가 빠지는 경우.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나냐면 공모가를 받은 사람들이 수익 실현을 해야 되는데 다 못하는 경우에는 밑에서 물타기 하면서 다시 올려버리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라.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